받치는 감정, 공부하다가 받치는 감정 날리고 이미지를, 그러니까 그 원하는 대학 가서 수업받는 이런 이미지를 상상하면 그걸 관찰하면 좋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 대학을 왜 가려고 하지? 자기 대화를 하면 더 좋아요. 이 대학을 가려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지? 노력할 때 내가 불편한 거는 뭐지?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되지? 가고 나서는 나한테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? 이런 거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자기 대화를 해보면 훨씬 더 강력하거든요. 근데 그 사이에 불편한 감정들이 올라올 수 있어요. 그건 바로 날리고. 근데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알람 맞춰놓고 하면 좋아요. 20분이나 30분. 30분 동안은 이미지 하면서 자기 대화를 계속 해보는 거죠. 각도를 계속 바꿔서 해야 돼요. 가면 좋은 게 뭐지? 왜 가려고 하지? 내가 원하는 건 뭐지? 나는 어떤 노력을 하면 되지? 노력하면서 불편한 건 뭐가 있더라? 하면서 20분, 30분 동안 계속 자기 대화를 계속 해보는 거, 알람 울릴 때까지. 왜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? 각도가 다르게 올라오는 불편한, 공부에 관련된 각도가 다르게 올라오는 불편한 감정 날리니까 좀 편안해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20, 30분 동안 계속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거죠. 강력하게. 그리고 명분이나 이유나 또 가고 나서 가기 전에 어떤 일 이런 걸 자꾸 자기 대화를 했기 때문에 어떤 심지 같은 거 생겨요. 어떤 의지 같은 거 생겨요. 한 최소 20분. 원래 1시간 하면 진짜 좋거든요. 근데 1시간은 아마 퇴근하고 공부하고 1시간 이게 넉넉한 시간은 아닐 거니까 최소 20분. 그러면 몸이 힘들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나도 모르게 그냥 가서 하게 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져요. 이미지화만 상상한 거는 이제 오감 공간감을 건드리는 쪽으로 간 거고, 뇌 오감 공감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를 건드리는 쪽 개념으로 간 거고, 그다음에 명분이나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거는 이게 이제 전전두엽 전뇌를 다 쓰는 개념인 거죠. 전뇌를 다 써가지고 가게끔 무의식 체계를 만들어 버리는 개념인 거죠. 훨씬 더 강력하니까 그것도 한번 추가로 더 해보세요. 훨씬 더 강력할 거예요. 왜 알람을 맞춰놔야 되는 것 같아요? 짧게 하기도 하고 딴 생각으로 빠져요. 그래서 딴 생각으로 빠질 때 아니 아니야 20분 동안 내가 이거 이 생각하기로 했지 하고 자꾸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알람 맞춰놓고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집중 몰입을 할 수가 있어요. 잠이 올려다가도 아니야 아니야 20분은 요거 하기로 했지 이러고 20분 알람 울리면 그 다음에 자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렇게 하고 나잖아요. 그러면 다음날이 달라요. 뭔가 안정감도 있고 뭔가 든든하고 그 느낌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 1시간 하면 그 느낌이 정확하게 들거든요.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보세요. 20분, 30분, 최소 20분.